네, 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신성델타테크 우리가 또 계속해서 아, 볼 건데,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일단은 아, 지금 고개를 좀 돌렸죠. 여러분들 이렇게 자세히 좀 보시게 되면은 고개를 좀 돌렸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우리 주주님들 신성델타테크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초전도체와 더불어서 정확한 아, 이 거래량 분석 한번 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지금 이 흐름 안에서도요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저는 차트적인 관점으로도 봤을 때 신성델타테크가 굉장히 큰 여러분들 삼각수렴을 취하고 있어요. 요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예전에 에이비엘, 아니, 에이치엘비에서 나온 자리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큰 상승세 이어간다는 거예요. 저는 이 초전도체에 대한 이야기가요, 이 개발과 추론, 에이아이 분야 신사업을 본격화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 한 가지 큰 역할을 할 게 이 신성델타테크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뭐 육 번 특허에 대해서 결과가 불확실성하다라고 나왔는데, 지금 육 번 특허도요, 여러분들 사실상 이 특허, 이 특허에 대해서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서 다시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이 시장에 대한 변동성을 따져 보셔야 돼요. 공매도에 대한 논란을 좀 보셔야 되는데, 자, 공매도 물량 볼 때 제가 보는 게 뭐죠? 그죠? 신용매매에 대한 동향이죠. 신용매매 여러분들 그렇게 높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공여율을 보시면 되는데 이 파란 색깔 선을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원래는 기존에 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지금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죠. 어, 그럼 선생님 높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봐요. 이 공여율을 왜 빌린 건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대차잔고 얼마까지 올라가요? 이백만 주까지 올라가 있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신성델타테크가 호가창이 올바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통비율이 별로 도는 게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유통비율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잠깐만요. 자, 유통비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십오 퍼센트. 아, 나쁘지 않네요. 잘 돌고 있네요. 왜냐면 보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유통비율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 주가가 원활하게 다, 그러니까 잘 사고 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빌렸던 거래량들 있죠. 대차잔고. 자, 그게 지금 충전을 하고 있는 거야. 주가 올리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볼게요. 잘 봐요. 에이치엘비가 과거에 여기 올라가기 전에 요 시점을 보게 되면은 어때요? 굉장히 크게 상승세 만들고 또 여기서도 상승세 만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죠. 자, 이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이 이후에 에프디에이 승인, 그러니까 승인은 아니었고요. 에프디에이가 승인될 수 있다는 기대감 속에서 이렇게 주가 뿜어져 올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전에 이 초전, 그러니까 보이죠? 그러니까 이 초전도체랑 그다음에 양자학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리고 에이아이 헬스케어 부분에 이 신성델타테크가 그런 부분들을 잡아가려고 지금 이런 형태를 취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 신성델타테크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아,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여러분들 레포트 파일을 꼭 확인해 보시면서 가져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는 이런 식으로 지금 레포트 파일 작성을 해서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가야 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하게 이 레포트 파일 안에 담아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 꼭 확인하셔가지고 아, 문자로 그냥 간단하게 신성 두 글자 또는 그냥 입장이라고만 남겨놔 주세요. 당연히 제가 모든 자료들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삼천 분이 넘게 하는 이 텔레방 안에 들어오셔서 공부를 같이 해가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어, 넘어가서, 자, 그래서 장전 종목 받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저, 제가 이 벌써 이제는 이천칠백 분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그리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제는 벌써 이천칠백 분이 아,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아, 이 장전 종목 받기만큼은 아, 무조건적으로 함께 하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저희가 금요일장에 들어갔던 종목이었죠. 자, 어떤 거 들어갔습니까? 저희 여러분들 빌리언스라는 종목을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자, 결국에는 이 검정색 화살표 보이죠? 자, 화살표가 노출됐기 때문이고, 자, 이때 이후로 저희가 십 퍼센트 아, 수익권의 단타적인 관점에서 또 바로 챙겼고요. 자, 그냥 이 차 목표가까지 왔어요. 지금 이 차 목표가까지 와 오고 있으니까 제가 또, 어, 전량 매도 신호, 아, 문자를 또 넣어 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미 삼천이백 분이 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믿고, 아, 들어오셔서 함께 좀, 아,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수익권 창출 왜 가능하다고 했죠? 그쵸? 제 급등 초입 검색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급등 초입 검색기를 보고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드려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시간도 여덟 시 사십 분이란 말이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그럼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정신없이 검색기에 뜨는 걸 보는 게 아니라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명 여기다 검색만 하시고 화살표가 떴냐 없냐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이 급등초입 검색기랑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 아, 편안하게 매매 이어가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도 함께 좀 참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장전이라고 좀, 아, 문자로 남겨주세요. 당연히, 아, 제가 모든 자료들은 돈을 받고 뭐 진행하는 게 일체 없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아, 모두가 함께, 아, 매매 이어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아, 넘어가서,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의, 엔비디아의 세상이, 아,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에이아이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지피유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삼십만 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이십칠만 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아, 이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 에이치비엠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삼백 퍼센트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칠백 퍼센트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에이치비엠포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아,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회원을 위해서 이 브이아이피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오십억, 백억, 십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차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엘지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아홉 배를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아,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천삼백 퍼센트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일 위로 열두 배 이상 이 씨에스원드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천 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육십 퍼센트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아홉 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그 공장 가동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두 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일, 이 년 안에 지금 매출을 두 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씨에스원드와 나노 신소재의 천삼백 퍼센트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아, 이 단돈 천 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아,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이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